은평 지역의 오랜 현안인 은평새길 건설 사업이 민자 적격성 조사 절차를 밟고 사업 재추진에 시동을 걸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사업성이 충분한 것으로 나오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이르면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 착공할 전망입니다. 손성혜 기자입니다.
십수년째 차량 정체로 몸살을 앓고 있는 통일로. 출퇴근 시간대 통행 속도가 십오 킬로미터도 안 돼 상습 정체로 악명이 나 있습니다. 통일로는 서울 서북부와 종로를 잇는 유일한 도로입니다. 시민들은 불편함을 토로합니다.
근데 가면 갈수록 더 복잡해져. 이게 계속 힘들더라고요.
통일로에 집중되는 교통 수요를 분산시켜줄 통일로 우회도로 은평새길 건설 사업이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사업 추진의 필수 관문인 적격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은평새길은 서울 서북부 외곽인 은평구 불광동에서 종로구 부암동으로 이어지는 산악 터널 도로입니다. 은평새길이 생기면 통일로를 거치지 않고 서울 도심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오 점 칠삼 킬로미터, 왕복 사 차선으로 출발해 서울 도심 구간에서는 왕복 이 차선으로 변경됩니다.
종점에서부터 불광 아이씨까지는 왕복 사 차로고, 그다음에 불광 아이씨에서 세검정 교차로 있는까지는 왕복 이 차로예요.
네.
시점하고 그다음에 불광 아이씨 부분하고 도심으로 들어온 세검정 교차로 쪽 빼고는 전부 터널입니다.
은평새길은 민간 투자 사업으로 진행되며 사업비는 사천삼백억여 원이 들어갑니다. 민간 사업자는 완공 후 일정 기간 도로를 맡아 운영하게 되는데 취재 결과 은평새길 통행료는 전 구간 이용 기준 천오백 원으로 책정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만 미확정 사항으로 사업 추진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사업자와 건설비 등 사업 추진과 관련한 세부 사항을 협상한 뒤 늦어도 내년 하반기에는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완공을 목표로 이천이십오 년 공사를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통일로 교통체증 해소를 위해 서북부 지역 도로망 확충 계획이 나온 건 지난 이천칠 년. 십오 년 가까이 표류하다 정상 궤도에 올라선 은평새길 사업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